오스 힐먼의 내 마음 살리기 챕터 구 속박에서 자유함으로. 앞에서 우리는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았을 때 아버지와 친밀하게 교류하며 사귀었다는 점에 대해 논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다스렸고 관리했다. 그들은 옷을 입지 않았지만 부끄러워하지 않았고 지금까지 그 어떤 인간도 알지 못한 차원의 사랑을 체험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필요했던 모든 것들을 돌봐주셨다. 질병도, 관계의 갈등도, 이기심도, 범죄도 없었고 환경은 언제나 아름다웠다. 죄로 더럽혀지지 않은 하나님의 세상이었다. 죄가 없는 세상이 어땠을지 잠깐 상상해보라. 분명 믿기 어려울 만큼 아름다웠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이 죄를 범한 순간에 하나님의 총애를 받는 아들과 딸의 자리에서 고아의 자리로 내려갔다. 그들과 하나님 사이에는 벽이 생겼고 그 벽이 허물어지기 전까지 그들은 동물의 피를 제물로 바쳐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다. 또 어쩔 수 없이 무화과 나무의 잎사귀를 이용하여 그들의 부끄러움 뒤에 숨어야 했다. 이후에 오직 제사장만이 인간의 죄를 대신하여 동물의 생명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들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 오십이 절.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히셨을 때 인간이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는 게 회복되었다. 제사장과 동물의 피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았다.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셨고 그분의 자녀된 신분으로 되돌아가게 하는 다리가 되셨다. 위에 인용한 말씀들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수천 년 동안 존재했던 분리의 벽을 허무는 것에 관한 정말 강력한 묘사다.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장막을 걷어주는 이타적인 행위로 우리에게 실증해 주신 사랑에 대한 정말 강력한 묘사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예수님의 대리인.
하나님께서는 수천 년의 세월이 지난 뒤에 인간의 죄에 대한 치료제를 공급해 주셨다. 그분은 사람의 몸으로 세상에 오시어 아담과 하와의 죄뿐만 아니라 이후의 모든 인간들이 지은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기로 결정하셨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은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라고 우리에게 말한다. 영어 성경 킹 제임스 버전에는 이 구절이 For the Son of Man is come to seek and to save that which was lost 라고 되어 있다. 이 구절에 사람만을 선행사로 받는 관계대명사 who가 쓰이지 않고 사람과 사물 둘 다를 지칭하는 지시대명사 that이 쓰인 점을 주목하라. 예수님은 에덴 동산에서 잃어버렸던 모든 걸 되찾으셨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것, 예수님이 기도하셨던 그대로 하늘을 땅에 가져오는 권세, 성경에 기록된 칠천오백 가지 이상의 약속을 땅에서 집행하는 게 포함되었다. 그리고 이제 신자들은 예수님처럼 그분이 하셨던 그대로 이 땅에서 사탄의 일을 파괴하는 능력을 갖게 되었다. 우리는 예수님의 하나밖에 없는 대리인이요, 그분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하늘에서 이 땅에 파견한 대표들이다. 사탄은 우리를 계속 포로로 잡아두려고 이런저런 습관과 중독과 용서하지 않는 마음과 무수한 다른 죄의 감옥을 고안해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가두고 있는 사탄의 속박이라는 감옥문을 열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열쇠를 우리에게 주셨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누가복음 구 장 일 절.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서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디도서 이 장 십오 절. 하나님께서는 오늘의 사람들과 문화를 위해서 무너진 곳을 막아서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신다. 우리는 속박의 감옥문을 열 수 있는 권세를 발휘해야 한다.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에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에스겔 이십이 장 삼십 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줄 새로운 수단이 판도를 바꾸는 요인이 될 거라고 말씀하셨다. 성령이었다. 그것은 이미 전국에서 가장 우수한 미식축구팀의 가장 뛰어난 스타 쿼터백이 가세하는 것과 같고 세상에서 가장 빠른 자동차의 출력을 백 배로 늘려주려고 슈퍼엔진을 장착하는 것과 같았다. 사탄과 하는 싸움의 전세는 이미 우리 쪽으로 기울게 되어 있다. 앞에서 말했던 사탄의 삼 대 거짓말을 기억하는가? 일. 당신은 환경을 어떻게 할 힘을 갖고 있지 않다. 이. 당신은 부당한 하나님의 희생자다. 삼. 당신이 이 땅에서 고통을 당하게 하기 위해 하나님은 당신을 이 땅에 버리셨다. 전부 다 새빨간 거짓말이다. 우리는 진리를 알고 있다. 그리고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 사실 예수님은 너희가 나보다 훨씬 더 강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당신과 내 안에 무엇이 있는지 아는가? 성령님이 계시다. 이 땅에서 예수님을 대리하는 이들로서 우리의 임무는 사탄의 일을 파괴하고 포로들을 자유롭게 풀어주는 것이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님의 관심사를 집행해야 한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 하나님께서 십자가 죽음을 통해 예수님을 하늘의 아버지께 이르게 하셨다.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다. 이제 사탄에게 속박되어 있는 감옥문을 열고 거기에 갇힌 사람들을 풀어주라.
오스 힐먼의 내 마음 살리기 챕터 구 속박에서 자유함으로.